경상북도 안동시 민속촌길 13 성곡동에 위치한 박물관으로 안동 지역의 민속문화를 중심으로 전시하고 있습니다. 흔히 안동민속박물관이라고도 불립니다. 설립 목적, 안동문화권의 민속문화에 대한 조사, 연구, 보존 및 전시를 통해 시민들에게 사회교육의 장을 제공하고 지역문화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1992년 6월 26일에 개관했습니다. 주요 전시 내용, 안동시립박물관은 본관과 야외박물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안동 지역의 다양한 민속문화를 엿볼 수 있는 전시물들을 소장하고 있습니다. 본관, 제1전시실, 안동의 선사문화와 불교문화, 그리고 마을의 수호신을 모시는 동제당, 기자, 산속 등의 옛 생활상을 보여줍니다. 특히 국보 제121호인 안동 하회탈과 병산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제2전시실, 유교문화와 관련된 전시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서당, 관례, 혼례, 회갑, 상례, 사당, 제례 등 유교적인 삶의례와 더불어 전통 주거 공간에 대한 유물을 전시하고 있습니다. 역자형 가옥 구조와 안방, 사랑방 등의 모습을 재현하여 당시 생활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기획전시실, 다양한 주제의 특별 전시가 개최됩니다. 방문 전 확인 필요. 야외 박물관, 안동댐 건설로 수몰된 지역의 전통 고가옥 17채를 이건하여 전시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안동 지역의 전통적인 건축 양식과 생활 모습을 생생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보물로 지정된 석빙고도 야외 박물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관람 정보, 관람 시간 오전 9시 물결표.
조금 받으면 다행이네요.